네, 졸부고요. 22대 총선 투표 날입니다. 법정 공휴일이지만 코인 시장은 365일 24시간 여러분들 돌아가기 때문에 저희는 오늘도 수익을 챙겨가야 맞겠죠. 1분 정도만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셔가지고 오늘도 꾸준한 수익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포트에 담아둬야 될 종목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 2월 말 수렴 끝부분에서 제가 타점 잡아드렸고 50%가 넘는 수익 챙겨드린 종목인데 이번에도 한 번 더 떠먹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는 타점입니다. 집중해서 꼭 끝까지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일전에 설명드렸던 삼각수렴 끝부분에서 상방 돌파가 나오면서 이 0.5 구간 잘 안 보이시겠지만 요게 0.5 구간이에요. 요 구간. 자, 이 0.5 구간 돌파를 요렇게 해주면서 단숨에 236 구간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. 그쵸? 그러니까 제 타점이 요렇게 맞았다라는 거예요. 제가 추천드렸을 때 가격에서 요렇게 맞았다라는 걸 복기를 해드리는 거고, 그러다가 이제 조정 받으면서 이렇게 내려왔는데, 자, 조정을 받아도 이전에 이 추세선들에 기가 막히게 이렇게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. 0.382 구간 지지, 그리고 여기가 0.236, 382, 0.5 이렇게 봤을 때 이 382 구간 지지를 받아주면서 계속 저점을 상승시켜주는 이 추세가 끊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또한 캔들 아래쪽에 형성된 이동평균선들 보시면요, 고르게 정배열까지 수렴되면서 이더리움 클래식의 강력한 상승 추세를 우리가 엿볼 수가 있어요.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주봉으로 보면요, 지난주 캔들은 음봉이긴 하죠. 하지만 아래 꼬리를 굉장히 길게 달고 있는 모습이에요. 자, 이는 전형적인 잠자리 도지 캔들로 추세 전환을 보여주면서 하방에서 주가를 끌어올리려는 힘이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 캔들의 경우 5일 단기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여기 236 구간 윗꼬리를 달고 있는 모습인데요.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유추해 볼 경우 아래 요 파란 색깔 이전에 수렴에서 돌파했던 요 추세선과 이동평균선의 강력한 지지, 상승하려는 의지, 이런 것들이 뒷받침돼서 다시금 236 구간 돌파할 가능성이 높고, 지금 보시면 저점 또한 계속적으로 상승에 꺾이지 않고 있죠. 그러면서 단기적으로 6만원까지 우리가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폭등 직전 마지막 매수 타점이에요. 저도 들고 있는 거 보면 아실 겁니다. 자, 코앞으로 다가온 이 반감기 시장, 지금 이제 4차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. 매 순간 반감기마다 한 차례 조정 후 엄청난 폭등이 나와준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? 엄청난 폭등정 미리 매집해야 되는 종목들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졸부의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꼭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말 걸어주셔서 무료로 입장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코인은 졸부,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